그땐 몰랐지. 내가 후회하게 될 줄. 그때는 예뻐 보였던 것들, 지금은 코디하기 애매하고 불편해서 못하고 다니는 것들 로일님들도 꽤 있죠? 골라 골라 골라줄게요. 우리 시리즈들 이율아트 있잖아요. 그 영상들 안에 명품 후회템들 그리고 명품 추천템들이 모두 녹아 있습니다. 그 많은 영상들 중에서 명품 후회템, 명품 존좋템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루이비통 멀티. <laughs> 루이비통 그룹의 회장이죠. 베르나르 아르노가 마크 제이콥스를 디자이너로 영입을 하면서 마크 제이콥스는 파인 아트와 명품 브랜드와의 콜라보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던 디자이너였는데요. 그때 일본 작가인 무라카미 다카시와 콜라보레이션을 한 제품입니다. 요게 원래 컬러가 브라운 컬러에 금색의 느낌으로 모노그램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무라카미 다카시는 작품들을 보면은 애니메이션으로 그냥 나와도 될 것 같은 캐릭터들, 그리고 이런 파스텔 컬러들을 주로 씁니다. 화이트 배경에 파스텔 컬러로 루이비통 로고가 딱 수놓아져 있는데 그때 처음 났을 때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 이쪽 디자인은 뭔가 복잡하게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어서 저는 이쪽 디자인을 더 선호하긴 하는데 이렇게 바이킹처럼 올라와 있는 디자인이 조금 저한테는 과하다. 그리고 가방의 면적이 커요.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가방 자체의 무게가 상당히 좀 있는 편입니다. 딸깍 눌러서 이렇게 열 수도 있어요. 이 안에 처음 살 때부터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었는데 그대로 이 모양 유지되게 넣어놓고 있다는 점. 이 안에 또 루이비통 특유의 레드 컬러, 이렇게 스트랩을 연결할 수 있는데요. 이 체인의 무게가 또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보기엔 거의 그냥 무쇠를 달아놓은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데에도 루이비통 각인이 딱 새겨져 있고요. 가죽의 컬러, tan이 된 상태이긴 한데 처음에는 완전히 아이보리 컬러잖아요. 주황빛이 나면서 이렇게 노랗게 변하고 있는 이 컬러도 상당히 컬러가 예쁘긴 하네요. 고급스러운 컬러로 tan이 되고 있습니다. 체인까지 이렇게 달면 이런 말 있죠. 내가 가방을 들고 다니는지 가방이 나를 들고 다니는지 모르겠다. 그 루이비통 제품들을 보면 마감이나 이런 것도 어마어마하게 훌륭하고 샤넬도 좋긴 한데 가방에 이런 마감이나 지갑이나 뭐 이런 걸 보면은 루이비통의 기술이 정말 대단하구나. 에르메스는 정말 좋은 질의 가죽을 쓰기 때문에 견고함이라든지 그런 느낌보다는 섬세하고 정말 막 마스터피스 같은 그런 느낌이고, 루이비통의 제품들을 보면 항상 상당히 견고하고 오래 지나도 그대로 형태도 유지된다 해야 될까요? 컬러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런 면들이 아, 이게 명품이 좀 다르긴 다르구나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너무 무겁다. 지퍼 달려있는 요 금속조차도 무거워. 요거 하나만 들어도 무거워. 그 무거운 거 하나 때문에 조금 후회가 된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옷에도 예뻐. 뭐 명품이 괜히 명품이겠습니까? 그런데 평소에 정말 내가 유용하게 어디에나 잘 들 수 있는 가방은 아니다라는 점, 그래도 뭐 이거를 처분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은 안 들어요. 펜디 가방 말씀드릴 때 제가 잘못 말씀드렸더라고요. 그 전에 루이비통 골라 골라 골라줄게요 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태어나서 처음 산 명품 가방이 바로 이겁니다. 면세점에서 샀고요. 엄마가 골랐습니다. 우리 엄마 취향이에요. 이런 제품들을 살 때 내 취향으로 골라야 됩니다. 엄마에게 드렸어요. 뭐 누구라도 잘 들고 다니면 되죠. 괜찮은 소비였다. 뭐 이렇게 합리화를 시키면서 너무 후회하진 않는 걸로. 하지만 지금 내가 들고 다니진 않고 누군가에게 줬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후회되는 템인 거죠. 자, 루이비통에서 이 모노그램 변형 작업 중에 상업적으로 가장 성공을 거둔 컬렉션은 바로 제가 구매한 일본의 미술가 무라카미 다카시와 함께한 작업이었어요. 검은색 혹은 하얀색 바탕에 36개 캔디 컬러를 입은 멀티 컬러 모노그램과 미소 짓는 체리가 프린트되어 있는 체리 모노그램을 선보였습니다. 합작을 통해서 작가는 명성을 얻고 브랜드는 대담성과 창의성을 얻었다는 점에서 그들의 마케팅은 성공적이었어요. 이 루이비통의 큰 성공에 저도 일조를 한 거죠. 자, 두 번째 후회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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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비통 슈즈입니다. 아니, 예쁘긴 정말 예뻐요. 이 굽의 특이함 너무 예쁩니다. 요 금색과 요 네이비, 스웨이드의 조합 요런 거 보세요. 신었을 때도 이 부분이 앞토가 약간 오픈이 되어 있고 발등을 이렇게 싹 타고 올라가가지고 퀄리티 뭐 이런 거는 진짜 루이비통은 엄청 좋아요. 그런데 이 뒤꿈치 부분이 딱 고정이 안 되어 있고 이게 헐렁헐렁헐렁헐렁 거리면서 걸을 때 걸을 수가 없더라고요. 거의 못 신었습니다. 한 1년 후엔가 매장에 가서 이 신발은 걸을 수가 없더라고요 하고 말씀드렸더니 직원분이 이 신발을 구매하신 다른 분들도 걸으실 수가 없다고 하시긴 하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직원분이 요 뒤쪽에 딱딱한 거를 덧대가지고 형태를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요? 뭐라고 이렇게 수선을 해드릴까요? 라고 여쭤보셨는데 아, 괜찮다, 됐다고 했습니다. 그때 뭐 왜 됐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됐다고 했어요. <laughs> 이거를 제가 중고로 팔게 되면 그 사신 분은 요 뒤에 안쪽으로 이렇게 좀 딱딱하게 덧대셔가지고 신으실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신었을 때도 정말 예쁘고 앞굽도 어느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쁘긴 하거든요. 그 안에 박스에 넣어놨기 때문에 진짜 깨끗해요.
자, 세 번째 후회템 바로 디올 클러치입니다. 이렇게 딱 보면은 디올의 그 시그니처 패턴, 까나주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클링크 소재입니다. 원래는 밝은 베이비 핑크였어요. 열어보면 이 안에 컬러랑 같은 컬러였습니다. 이 컬러에서 이렇게 변색이 됐어요. 속상해요? 안 속상해요? 돈 아까워요? 안 아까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샤넬의 WOC 거기서도 말씀드렸는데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 지폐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핸드폰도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라서 크기는 정말 좋아요. 이렇게 스트랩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했어요. 그런데 하나, 저는 피부가 되게 얇고 민감하고 하얀 피부여가지고 체인으로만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닿던 살 부분이 이렇게 피멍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다. 이게 양가죽이다 보니까 이 스트랩 부분 여기가 찢어졌어요. 이렇게요. 디올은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가 1, 2부에 걸쳐서 골라 골라 골라줄게요 라는 영상을 만들었었잖아요. 역사를 통해서 어떤 제품을 구매해야 효율적이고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현명한 쇼핑이 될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이런 시행착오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수 있었던 거죠. 자, 제가 매장에 가서 이거 점점 색깔이 변색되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안 했을까요? 당연히 했습니다. 그랬더니 직원분이 같이 동봉해드린 파우치 안에 넣어서 보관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 다른 제품들이나 뭐 컬러가 있는 제품들과 함께 넣으면 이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넣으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몰랐겠습니까? 제가 파우치에 넣어서 보관을 안 했겠습니까? 그랬을까요? 심지어 파우치에 넣어서 박스 안에 넣어서 보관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스스로 산지 2년 안에 변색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디올에서는 주로 레이디 디올 백을 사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클링크 소재는 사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클링크 소재가 변색이 되는 이유는 이 안에 있는 가죽이 변색이 되는 게 아니고 이 겉을 감싸고 있는 코팅된 소재가 색이 점점 누렇게 변색이 돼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 디올에서 레이디 디올 백 베이비 핑크 컬러, 이 컬러랑 비슷하고 약간 이거는 연보라빛이 조금 나지만 요거랑 비슷한 컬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거는 변색이 된다기보다는 그냥 때가 타고 있어요. 아예 이거를 내가 뭐 빈티지하게 뭐 요런 컬러로 그냥 이렇게 갖고 다닌다 하면은 갖고 다닐 수도 있죠. 근데 원래 이런 컬러랑 이게 변색이 돼서 이렇게 된 컬러랑은 느낌이 많이 다르거든요. 이거 상당히 후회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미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를 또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 명품 수선하는데 보니까 이렇게 변색이 된 밝은 제품들은 블랙 컬러의 클링크 소재로 그냥 아예 딱 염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블랙 컬러로 가지고 다닐 수 있으면 가지고 다녀야겠어요. 기본 컬러기 때문에 잘 들고 다닐 것 같긴 합니다.
정말 이렇게 명품인데 후회를 하는 게 6가지나 있다는 거는 정말 슬픈 일이긴 하지만 이런 쇼핑을 토대로 제가 최근에 구매한 것들은 절대 후회하지 않는 제품들을 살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수업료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지방시 판도라 백입니다. 왜 판도라 백이냐면 이게 네모난 형태예요. 가방이 이렇게 네모난 형태. 요 앞에가 폭 튀어나와서 옆에 모양을 보면 이렇게 네모난 이런 가방인데 Givenchy 이렇게 딱 적혀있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소녀시대 수영님이 패셔니스트라고 되게 유명하신데 메고 나오셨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제 간과했던 거는 그분은 가을 웜 톤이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여름 쿨 톤이에요. 그 가을 웜 톤과 여름 쿨 톤은 완전히 좀 상반된 스타일입니다. 연예인들의 패션이나 이런 것들을 참고할 때 나랑 같은 피부톤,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연예인들이 어떤 옷을 액세서리를 했는지, 어떤 컬러를 매치했는지, 가방 형태는 어떤 걸 맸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파악을 해봐야 돼요. 수영님도 저처럼 뼈대가 가는 편이시긴 하기 때문에 저보다 훨씬 더 가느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이제 이 가방을 구매했던 것을 후회한다기보다는 빈티지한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구겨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 가죽을 선택한 게 잘못이었다. 제가 이제 또 후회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덩어리가 큰 가방을 블랙 컬러로 또 구매한 게 조금 후회가 됩니다. 밝고 파스텔 계열의 이렇게 화이트기가 많이 섞여 있는 여리여리한 컬러들이 좀 잘 어울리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너무 좀 빈티지한 스타일, 우락부락한 느낌이 좀 있는 스타일은 저한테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이 큰 가방들을 오랜만에 꺼내봤는데 역시 명품은 명품이다. 가죽의 퀄리티나 이런 마감 같은 게 예뻐요. 안에 여러 가지들이 들어있네요. 심지어 <laughs> 티파니 <laughs> 편지도 막 들어있고 말입니다. 이럴 수가. 이렇게 공주 스티커 이렇게 좋아할 일입니까, 여러분? 이런 게 조금 후회가 된다 이 얘기예요. 다섯 번째 후회템, 바로 미우미우 스니커즈입니다. 이게 그냥 낮은 스니커즈였으면은 그렇게 후회를 안 했을 텐데 통굽 스니커즈예요. 되게 후회가 되는 점입니다. 이거를 샀을 당시에는 통굽이 좀 유행을 하는 시기이긴 했어요. 그 스텔라 맥카트니의 정말 높은 그 별 막 무슨 삐에로 슈즈 같은 막 그런 거 유행하고 그랬을 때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되게 깔끔한 컬러고 요 앞에 toe에 이렇게 금속으로 딱 되어 있고, 그다음에 여기 약간 슬립온 느낌으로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 뒷부분도 우럭부럭하게 생기지 않아서 이거는 뒤꿈치가 그닥 많이 아프진 않겠다 싶어가지고 요거를 사가지고 뉴욕에 여행을 갔습니다. 뉴욕을 막 이렇게 걸어 다니는데 정말 대일밴드를 찾아서 헤매야 될 정도로 뒤꿈치가 너무 많이 까져서 이게 너무나 이렇게 통굽으로 딱 무겁게 돼 있기 때문에 휘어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자기 혼자 뒤꿈치가 계속 여기가 쓸리면서 왔다 갔다 하게 된 거였죠.
디자인은 너무 예쁘고 뭐 어디에나 어울릴 만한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게다가 이 앞에가 이렇게 스틸레토처럼 좀 뾰족하게 이렇게 빠졌잖아요. 포멀한 느낌이 나면서도 캐주얼한 그런 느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인 자체는 너무 예쁩니다. 만약에 정말 여기를 이렇게 잘 깎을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깎아서라도 이거는 그냥 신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은 거를 좀 이렇게 꽃향기를 맡으면서 위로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죠. 으아! 너무나 유명한 아이템이죠. 크리스찬 루부탱 스틸레토입니다. 자, 크리스찬 루부탱 스틸레토가 얼마나 유명한데 저거를 후회템이라고? 말도 안 돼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겠지만 사람마다 발 모양도 다 다르고 발의 각도도 다르고 뭐 그렇기 때문에 구두가 되게 만들기가 까다로운 제품군이에요. 정말 그 한때 크리스티나 아길레라라는 가수가 있는데 그 가수가 무대 위에서도 진짜 이 크리스찬 루부탱의 앞굽이 되게 높은 힐을 신고도 댄스들도 다 소화하고 할 정도로 크리스찬 루부탱 신발이 그렇게 편하더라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프랑스 여행 갔을 때 그 루부탱 매장에 직접 가서 이걸 골라가지고 샀는데 9cm 높이에요. 요 미스가 뭐냐면 제가 발가락이 길어요. 그 긴 발가락을 다 품기에는 이 스틸레토 요 부분이 너무 짧았어. 짧았는데 제가 이거를 루부탱이잖아 막 이러면서 산 거예요. 홍창, 이 홍창이 어디야 막 이러면서. 이 가죽들은 되게 좋아요. 쉐입도 좋은데 저한테는 여기가 짧았다. 그냥 잠깐 매장에서 신고 이렇게 걸었을 땐 몰랐는데 그 동생 결혼식에 갔는데 결혼식에서 발가락이 빠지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날 요거 굽 있죠? 요게 빠졌어. 그래서 빠져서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가방 3개, 슈즈 3개 이렇게 보여드렸네요. 브랜드도 되게 다양했고요. 그죠? 다음 존좋템 top 5! 이거는 10개인가? Top 5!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바로 이어져요. 다음 영상으로 제가 걸어놓을게요. 여러분의 후회 없는 명품 쇼핑에 제가 한 자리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명품 존좋템 top 5! Go go! 이율아트. <laughs>